오늘은 창호 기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건축가협회에서 만든 건축도서 작성 기준을 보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닫이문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닫이문 기호 잘 안 보이니까 제가 개략적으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보통 문선이 보이고요. 그래서 개략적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도면들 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도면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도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문이 열리는 요 반경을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 공간을 고려할 때는 이렇게 이 반경을 이렇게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외여닫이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쌍여닫이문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열립니다. 문선. 그래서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리는 쌍여닫이문. 그리고 미여닫이문, 미여닫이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미닫이문, 그리고 이 외미닫이 자동문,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동문도 마찬가지로 표현이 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쌍미닫이문, 이것도 들어가는 공간을 그려주고 이렇게 점선을 그려주기도 합니다. 양쪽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쌍미닫이문, 그 다음에 쌍미닫이 자동문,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생기면 되고요. 이렇게 그려지면 됩니다. 이게 양쪽으로 A라고 써주든지 하면 오토, 이렇게 쌍미닫이문, 미닫이 자동문. 그리고 여기는 두 장 미서기문. 미서기문이라는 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한쪽으로 열려가지고 겹쳐지는 게 이제 미서기문이죠. 미닫이문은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 미서기문이고, 이거는 내장 미서기문 이렇게 있고, 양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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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는 뭐 콘크리트가 될 수도 있고요, 조적이 될 수도 있고, 내장 미서기문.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는 회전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전문이 3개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Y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3짝짜리도 있고, 뭐 4개짜리도 있고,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4개 있는 공간, 3개 있는 공간. 이게 좀 더 넓겠죠. 이렇게 3개 있는 공간이. 이건 회전문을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회전문 옆쪽에는 보통 이런 아까 얘기했던 여닫이문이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회전문, 그리고 고정문은 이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고정부는 뭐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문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고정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에 뭐 픽스라고 써줘도 되고, 픽스는 이 입면상에 보통 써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망사문이라고 해놨네요. 망사문은 이거는 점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런 문은 별로 쓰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셔터문은 셔터가 이렇게 내려오는, 셔터가 보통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셔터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 보통 셔터가 문이 이렇게 있는 타입이 있고요. 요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바 있는데, 그리고 별도로 해가지고 셔터가 내려오고 여기다 별도로 이렇게 문을, 이 방화문을 따로 해주는 이런 셔터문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접이문이라고 되어 있네요. 접이문은 이렇게 요런 아코디언처럼 이런 접이문이 되겠고, 그리고 이 주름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접이문과 주름문이 뭐가 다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름문, 그리고 기타 연속문, 연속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뭐 문이 연속되어 있다는 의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 양쪽으로 다 열리는 부분에는 좀 더 공간을 이렇게 뭐 600이든 그 공간을 좀 확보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여다지 창, 여기서 외여다지 창은 그냥 반 정도 열리는 걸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쌍여다지 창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쌍여다지 창. 그리고 미닫이 창은 똑같습니다. 이 뭐 여기 창이 있고 이건 픽스 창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창이 여기로 들어가는 이 외 미닫이 창, 그리고 쌍미닫이 창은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는 쌍미닫이 창. 미서기 창은 이런 식으로 아까 미서기 문하고 표현은 같습니다. 미서기 이게 창이냐 문이냐는 폭과 높이에 따라서 창으로 쓸 수도 있고 문으로 쓸 수도 있고 요걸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창 폭이 창 높이가 뭐 1.8이나 2.1m인데 창폭이 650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요즘 기술이 좋아지긴 했지만 이게 좀 예전 창으로는 좀 건덕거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너무 좁은 창은 잘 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내장 미서기 창, 이것도 뭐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린다 라는 표현, 여기 중심선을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전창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건 뭐 이렇게 점선으로 해서 이 앞뒤로 이렇게 회전이 되는 창입니다. 그래서 뭐 입면으로 보자 그러면 뭐 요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힌지가 있고 이게 회전이 되는, 그리고 회전창 좌우 개폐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래서 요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열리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창은 뭐 그냥 이렇게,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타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창을 이렇게 파가지고 창만 듣는 타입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는 이런 디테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 백업재가 생기고요. 이렇게 이제 좀 더 크게 그려보면 백업재가 이렇게 생기고, 그리고 창이 껴지고, 자, 창이 껴지고 여기에 실리콘이 이렇게 채워지는 이런 타입으로 해가지고 이제 고정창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정창을 나타낸 거고요. 그리고 요거 여기는 망사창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이런 망사창, 그리고 셔터창, 이렇게 셔터가 창 앞쪽에 떨어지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르내리 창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크게 다를 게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입면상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르내리 창, 요 정도 표현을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연속창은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창이 연속적으로 돼 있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쭉 연결된 타입으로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밀창, 평면 끌창, 밀어서 여는 창과 끌어서 여는 창이라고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지는 않는데, 요거는 뭐 이 평면상에서만 표현한다고 보고 여기에서 이렇게 밀어내는, 그래서 이 단면상으로 보면 이렇게 열리는, 이렇게 민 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끄는 창, 이것도 뭐 표현을 전혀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됐고, 이렇게 아까 미는 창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실외라고 써 있고 실내라고 써 있습니다. 실내라고 써 있고 실외라고 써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끌어오는 창이죠. 그럼 이건 단면상으로는 그게 실내일 때 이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밀 여닫이 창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열리고, 그리고 힌지가 여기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밀어서도 열리고, 이 보통 이런 거를 프로젝트 창이라고 합니다. 프로젝트 창. 프로젝트 시스템 창호, 시스템 창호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이 끌 여닫이 창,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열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힌지를 통해 가지고 끌어서도 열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시스템 창호입니다. 최근에 제가 그 중문 중에 이렇게 열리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문이 이렇게 벽이 양쪽에 있으면 이 통로 공간에 이 중문을 만드는 타입인데, 이게 이렇게 열리기에는 좀 이게 너무 넓고요. 그렇다고 이거를 3단으로 해가지고 차근차근 열기에는 요 가려지는 부분이 너무 넓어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밀어 가지고 돌려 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죠. 돌려 가지고 이렇게 밀어내는 이런 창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밀면서 이렇게 밀리면 이게 이렇게 돌죠. 여기가 힌지가 있어 가지고. 그러면서 이쪽으로 밀어버리면 이렇게 쓰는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옮겨지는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창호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호 표현할 때 이 여는 방향과 힌지 방향, 힌지를 어떻게 표현해 주느냐, 그리고 이게 열리는 과정에서 중간에 모양이 어떻게 바뀌느냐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렇게 열려 있을 때 모양을 이렇게 나타내고, 그리고 이 레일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요 힌지 방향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점선으로 해서 중간에 이렇게 모양이 잡힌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밀린 다음에 이렇게 열린다. 이 정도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표현을 못할 창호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이 힌지 방향이라는 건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경첩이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고 여기 문이 이렇게 열린다. 그러면 이게 평면상으로 문틀 있고 문틀이 있고 이렇게 열리든 이렇게 당겨서 열리든 상관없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힌지 방향. 그래서 이 경첩을 다 표현하지 않고요. 이렇게 하면 요 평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면과 입면을 같이 설명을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창호도는 내부에서 그려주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